찌는 듯한 무더위가 식어갈 줄 모르고 있고 밤 또한 열대야로 잠 못 이루는 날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어릴 적 여름밤이 그리워집니다. 더위를 식히기 위해 마당에 멍석을 깔고 누워 하늘을 보면서 쏟아질 것 같은 별들과 흘러가는 은하수에 눈을 돌리다 보면 어느새 더위는 물러나 있었고, 들에 나가면 여기저기서 반짝이는 반딧불이를 쫓아다니며 자연과 함께하면서 더위를 식혔던 그때가 그리워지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서울에서도 자연과 함께하면서 더위도 식히고 예전의 동심도 느끼면서 힐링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길동 생태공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더위에 지친 일상, 자연 속에서 힐링이라는 주제로 길동 생태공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을 소개해보면 길동 생태공원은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칠만 구천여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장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만들어진 생태공원입니다. 생태공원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인공적인 부분을 최소화하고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유지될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변형하지 않고 최대한 활용하여 만든 공원으로 경관이나 미관을 중시하는 일반 공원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 생태를 복원시키고 보존하여 식물, 동물, 곤충들이 자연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용자들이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공원이 바로 생태공원입니다. 공원 내에는 포유류, 조류, 식물 등 이천구백팔십오 종이 서식하고 있다고 하며 서식하는 생물과 주변 여건 등에 따라 공간 구성을 하였는데요. 진입부인 광장지구를 시작으로 크게 습지지구와 저수지지구, 초지지구, 그리고 산림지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습지지구는 수생식물과 수서곤충 등을 관찰할 수 있는 지역으로 수련, 어리연, 부들, 갈대 등 수생식물들과 잠자리나 소금쟁이 등 수서곤충들을 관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수지지구는 물총새, 왜가리, 백로 등 다양한 새들과 버들치, 쉬리 등 민물고기들이 많이 살고 있어 새의 먹이가 풍부하므로 생태계의 먹이사슬이 잘 연결되어 있으며 새를 관찰하기 위해 조류 관찰대가 마련되어 있어 새들의 관찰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초지지구는 초가집이나 움집, 돌담 등이 있어 농촌마을을 연상케 하고 있고 텃밭을 조성하여 고추, 목화, 땅콩, 오이 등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어 농촌 체험 자연학습장이 되고 있습니다. 산림지구는 데크로 이어진 관찰로를 따라서 울창한 숲과 양지성과 음지성 식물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표고버섯 재배대, 새집, 조류먹이 공급대 등이 조성되어 있으며 숲 중간중간에 소동물들의 은신처 및 서식처가 되는 비오톱 등이 설치되어 있어 다람쥐 등 다양한 소동물들이 살아가고 있는 공원입니다. 길동 생태공원은 생태공원의 특성상 많은 사람이 입장함에 따라 훼손되거나 서식하고 있는 생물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생태적 수용력 등을 고려하여 일일 사백 명으로 입장 인원을 제한하고 있는데요. 공원을 관람하려면 서울시 공공예약 서비스라는 포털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실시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럼 엊그제 생태탐방 때문에 다녀온 길동 생태공원 영상을 시청할 건데요. 약간의 소음은 있지만 나레이션과 음악 없이 매미와 풀벌레들의 울음소리 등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들어보시고 자연과 동화되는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떻게 자연의 소리 많이 듣고 힐링 좀 되셨나요? 시청하는 시간만이라도 더위가 가시는 힐링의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더위에 지친 일상, 자연 속에서 힐링이라는 주제로 길동 생태공원을 알아보고 자연의 소리도 간접적이지만 체험해 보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끗하고 멋진 꽃들을 관람할 수 있는 공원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 생태공원은 관리가 잘 안되고 깨끗하지 못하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서두에서 알아보았듯이 생태공원은 최소의 에너지를 투입하기에 제초 작업이나 방제 작업 등은 꼭 필요할 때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